사람의 재능은 다르기 때문에 그 다름을 인정하고 그 각각의 재능을 키워주는 게 결국 소위 말하는 교육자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알았어. 오케이, 들어갑니다. 자, 이제 멘트를 먼저 이렇게 합니다. 희망을 주는 황딱TV, 용기를 주는 황딱TV. 오늘은 아, 체질 박사님을 모셨습니다. <laughs> 우리가 체질, 체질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뭐, 너는 뭐 체질이 안 맞다, 뭐 이러는데, 정말 이분이 체질 박사님이십니다. 임동구 박사님입니다. 우리 박수 한번 같이 해볼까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박사님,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아, 예, 오늘 이렇게 복장도 아주 좀 뭔가 좀 다르고, 그래서 그 제가 이제 그 박사님 뵙기 전에 좀 많이 연구를 해왔어요.
네.
이렇게 자료도 있고 유튜브도 이렇게 보고 해보니까 좀 경력이 참 특이하시더라고요.
어, 대단하세요. 네. 네, 경력이 좀 특이한 편입니다.
예, 예, 특이하죠. 똑같은 박사들은 이 세상에 박사가 수없이 많은데, 제가 알기로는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서 본래 연구원으로서 이렇게 출발했죠.
<laughs> 네. 네. 네, 네.
출발하시다가 또 그 브라질로 가셨죠.
네.
브라질로. 아, 그래서 우리가 참 그 브라질 하니까 굉장히 사실 또 먼 나라인데, 먼 나라죠.
네, 진짜 먼 나라입니다.
<laughs> 거기서 뭐 십팔 년 이렇게 가시게 되는데, 뭐 일반적으로 보면 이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미국으로 갔든지 뭐 이렇게는 많은데, 어떻게 브라질로 어떻게 가게 되는 어떤 동이 있었나요?
<laughs> 네. 네, 제가 사실 일하던 곳이 생명공학연구원 유전자 은행이라는 곳이었거든요.
음. 아, 유전자은행. 예, 예, 예.
예, 유전자 은행에서 있으면서 그 사실 이제 그 당시에 그 생물 다양성이 굉장히 큰 이슈로 떠올랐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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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생물 다양성 세계 일 위 국가가 바로 브라질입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사실 전략적으로 브라질로 유학을 가게 된 거죠.
음. 아, 근데 실제로 그 브라질에 가서 이렇게 그 대학원, 뭐 석사, 박사 과정들이 뭐 있기야 있는데, 저는 브라질 박사를 처음 만나 뵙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laughs>
<laughs> 자연과학 쪽에서는 제가 최초이자, 아니, 일 호이자 마지막, <laughs> 일 호이자 마지막이고요.
일 호, 일 호? 어, 그러세요? 예, 예, 예. 아, 일 호이자 마지막.
예, 일 호이자 마지막이고, 사실 이제 브라질이라는 나라가 굉장히 되게 독특한 나라입니다.
<laughs>
교육이 무료예요.
음. 아, 교육이 무료입니까?
그래서, 네, 그래서 교육과 의료가 무료인 나라가 브라질이고요.
예. 아, 그래요?
그 사실 저는, 어, 학위할 때요, 학비 하나도 안 냈고, 예, 뿐만 아니라 장학금을 줘요.
음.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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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되게 독특한 나라입니다. 자, 박사학위 한다고 수고한다고 한 달에 미화 약 오백 불 정도의 장학금을 줍니다.
아, 그래요?
네.
예.
그래서 제가 사실은 <laughs> 편하게 <laughs> 박사학위를 했습니다.
<laughs> 예. 예, 근데 이제 박사 쪽도 뭐 거기서는 주로 어떤 쪽에 그 공부를 하시고 또 이렇게 브라질에서 어떻게 무슨 활동을 해서 십팔 년 동안이나 <laughs> 계시게 됐는지.
네. 아, 네. 저는 일단은 원래 이제 유전자 은행이고 미생물 분류가 제 전공이었지만 그때 저를 초대해 주신 저 교수님이 한국 분이셨고 어, 식품공학과에 계셨어요.
음, 음. 예.
그러다 보니 저는 박사는 식품공학 박사를 받았고요.
아, 예. 예, 예. 아, 예.
그리고 물론, 물론 이제 박사를 받고 어, 한국에 와서 다시 크립 한국생명공학연구원에 와서 일 년 동안 포닥을 했, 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그 포닥하는 동안에 사실 이제 아이엠에프가 터졌고 <laughs> 자, 그러면서 정말 다이나믹한 제 인생 시작이 바로 거기서 시작됐던 거죠.
아, 예, 그렇죠. 예, 예. 아, <laughs> 불행하게도. <laughs> 예. 아, 그러시구나.
근데 저는 한국에 남아있는 것보다 언젠간 돈이 오겠지 하고 다시 이제 브라질에 가서 그때 갔을 때는 이제 한, 브라질에 있는 그 여-, 상파울로 주정부가 운영하는 한국 식, 그러니까 브라질 식품연구소에서 제가 이제 초청연구원으로 처음 이제 출발을 합니다.
예. 음. 예, 예. 음. 아. 그러면 이제 아무튼 그 학교를 다니시고, 그다음에 이제 브라질에서 이제 실제 어떤 직장 생활, 이렇게 뭐 사회 활동을 거의 하시는 거죠?
네. 자, 직장 생활이라기보다는 제가 간 게 이제 그 초청연구원이었고 제가 비자가 연구원 비자였기 때문에 제가 경제 활동은 하지 못하게 돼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음. 예. 아, 그러시구나. 아, 연구원이니까.
네.
예.
그래서 제가 이제 한국에서 어차피 연구비가 올 줄 알고 <laughs> 계속 거기서 이제 초청연구원으로서 연구, 특히 이제 기능성 식품 개발 쪽에 관련된 일을 많이 했었고, 어, 콩 관련된 일을 좀 많이 했었습니다.
음, <laughs> 올 줄 알고. 예. 아, 그러시구나. 아, 그래요. 예, 예.
네.
그래서 아무튼 뭐 저희가 이제 먼저 듣기로는 이제 체질, 체질 박사님이시고, 특히 이제 체질로 인한 라이프 스타일, 어, 어떤 생활에 대한 어떤 체질을 많이 하시는데, 우리가 그 보면은 이제 체질 체질 한단 말이야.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너는 말 공부 체질 아니야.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너는 운동 체질이 아니야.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그렇습니까?
네.
이게 사람에 따라서?
네. 어, 제가 지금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이제 그 캄피나스라는 도시에서 제가 이제 체질연구소를 서-, 차립니다.
예. 아, 아, 예, 예, 예.
예, 차리고 그러면서 이제 식품연구소 다녔었는데, 그러면서 제가 이제 사상체질을 공부하게 됐고, 그러면서 아, 사람이 정말 꼴값이라는 게 있구나.
음. 아, 아, 꼴. 어, 너, 너 아주, 그, 어, 어, 꼴값.
네, 꼴, 네, 꼴, 네. 그 꼴값이라는 단어가 정말 좋은 단어더라고요.
어? 아,
자기가 생긴 대로 논다.
그렇죠.
예.
그렇죠. 아니, 그런 얘기는 있어요.
근데 그거를 크게 벗어나지 못한다는 거를 제가 이제, 네, 그쵸.
예. 결국 맞더라. 이런 얘기, 결국 맞더라.
그러면서 또 제가 왜 체질학을 공부하게 됐냐면요.
음,
사실 저는 저 브라질에 있으면서 칠 년 동안 브라질 파울리스타 의대와 같이 이제 공동 연구를 하면서 석박사 논문을 네 개를 씁니다.
예. 아, 예.
근데 이제 첫 번째 썼던 게 여성 갱년기 치료하는 거.
아, 여성 갱년기 치료하는 거.
예.
어, 그렇네.
원료는 한국에서 가져간 콩 이소플라본.
예, 예, 예.
자, 두 번째가 바로 한국에서 홍삼을 가져가서 남자 발기부전 임상을 하는데, 그때 이제 제가 아, 체질을 꼭 해야겠다고 생각하게 된 겁니다.
아, 예, 예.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저는 사실은 홍삼을 좀 많이 먹이고 싶었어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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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남자 발기부전을 치료를 해야 되니까. 근데 브라질은 음, 인삼이 약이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서 약으로 분류돼 있어요.
아, 인삼 자체가 약으로 분류된다, 이게.
그러다 보니까 자, 어떤 것이 약으로 분류되는 순간 복용량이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음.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영 점 일 그램밖에 못 먹인다는 거예요.
아, 예.
대한민국에는 영 점 일 그램짜리 캡슐 없거든요. 자, 한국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예. 예.
한국은 몸이 뜨거운 사람은 인삼 안 먹고, 그쵸?
예, 그렇죠.
몸이, 결국 몸이, 아무리 몸이 나빠도 몸이 뜨거운 사람은 건강을 위해서는 인삼을 먹지 않는다가 거의 이렇게 받아들여지고 있는 이론이잖아요.
예. 예, 예, 예. 맞죠, 맞죠, 맞죠. 예.
근데 서양은 사람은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따뜻하다 차다 인정하지 않고, 또 식품이 인삼이 따뜻하다는 이거 인정 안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절대로 그 복용량을 변화시키려고 하질 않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미 알았잖아요.
음.
백 밀리그램 먹여가지고 절대로 남자 발기부전 치료가 불가능하다는 거를 일 년 반 동안 싸워요.
예. 아,
그래서 결국은 하루에, 어, 영 점 삼 그램, 그러니까 한 세 배 정도 늘린 거죠.
아, 음.
그렇게 해서 하루에 일 그램 먹여서 임상을 했는데 데이터가 너무 잘 나왔어요. 그래서 열, 예, 그쵸.
아, 결국 맞더란 그런 얘기죠?
그러면서 부작용 없었던 거. 그러니까 결국 서양은요, 그 복용량이라는 게 어떤 개념이냐면 누구나 사람은 똑같기 때문에 먹여서 효능 있고 부작용 없는 거에 멈춰져 있는 거죠.
음, 부담이 없었다. 음, 음,
자, 그게 서양에 바라보는 사람이고, 동양은 맞으면 더 먹을 수 있다. 안 맞으면 안 먹는다.
음. 아예 안 먹어야 되는 거죠.
그쵸? 그쵸? 그래서 지금 금산에 가면 축제 때 인삼 튀겨주거든요.
음,
자, 그러면 막 세 뿌리, 네 뿌리 먹어요.
음,
그러면 삼 그램, 삼 그램, 사 그램이 아니라 삼십 그램, 사십 그램이거든요. 자, 그러면 영 점 일 그램과 만약에 삼십 그램만 치더라도 이게 삼백 배 차이예요.
음. 아니, 저희 가족 중에도 저는 인삼을, 생 인삼을 먹어도 괜찮습니다.
네. 네.
근데 우리 아들은 한 번 먹으면 죽어요.
안 돼요. 난리가 납니다.
난리 났어요.
네.
거의 뭐 해가지고 그냥 병원에 입원할 정도였어요.
네. 네. 그게 왜 그러냐면 태음원은 그래도 몸이 약간 차가운 스타일이고요.
그래 못 먹어요.
태음투는 몸이 뜨거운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태음투라는 체질은 몸이 뜨거우신 분은요, 건강을 위해서 인삼 먹으면 오히려 해로울 수 있다는 게 이게 정말 대단한 건데, 안타깝게도 서양에서 바라보는 관점에서 식품이 따뜻하는 걸 인정하지 못하다 보니까 우리도 좀 그, 그런 걸 안 믿는 사람들이 계시고, 더더욱 서양의 특히 브라질의 그 파울리스타 의대의 유태인 교수님들 절대로 믿지 않았죠.
아, 아, 네. 음, 음, 음. 아, 그래요.
그러나 인삼과 홍삼의 차이점은 분명히 존재하는 것 같고요.
음, 음,
홍삼을 먹여서 그런지 부작용 없이 데이터 잘 나왔고, 영국에 가서 유럽연합 비뇨기과 학술대회에 나와서 그 연구를 발표했을 때 로이터가 실어줘서요.
음. 아, 예. 아, 그래요?
전 세계 백 개국에 이 기사가 실렸습니다.
예, 예, 예.
한국의 홍삼으로 고개 숙인 브라질 남자를 올려줬다.
<laughs> 그래요.
<laughs>
아무튼 뭐 그렇게 학문적으로 그렇게 그 깊게 들어가신 그런 연구를 많이 하셨는데, 우리가 이제 사상체질이라고 이제 많이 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많이 얘기 많이 한단 말이에요. 뭐 태양인, 태음인 뭐 이러는데 그게 뭐예요, 그게?
네.
좀 이렇게 간단하게 좀 이렇게 복, 너무 어려우면 안 너무 쉬워요.
네. 자, 간단하게. 네, 어려운데 너무 쉬워요. 네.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람은 다르다는 거죠.
아, 사람 다르다.
네, 사람은 다르다. 근데 그 다름에 큰 기준이 있는 거죠.
아, 아, 아,
자, 우리는 보통 건강해지기 위해서 하루에 몇 시간 자라고 하죠?
여덟 시간 자라고 그러죠.
네. 자, 근데 사상체질에서 말하는 태양인이라는 분들은요, 하루에 네 시간만 자도 모든 피로가 풀려요.
음. 아, 다른 사람 여덟, 네 시간 자면 그냥 뭐 그 혼미백산한데, 음.
그쵸? 난리가 나는데 그분들은 다섯 시간 자라고 하는 게 그분들한테 문제예요.
오히려 문제.
오히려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어.
태양인.
그게 태양인.
예, 그리고 이런 분들 있죠.
음.
어, 나는 물만 먹어도 살찌는 것 같아.
그렇지. 그거 있어요.
또 있어요. 네.
예, 예, 밥, 어, 예.
물론 그들이 물만 먹는 건 아닌데 <laughs> 남보다 특별히 많이 먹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살찌시는 분들이 계세요.
<laughs> 그러면 나 불, 불공평이라는 거지.
네. 자, 그분들이 바로 태음인일 확률이 가장 높습니다.
예.
음, 네, 태음인.
태음인. 아, 태음인. 그러니까 태양인, 태음인.
네, 그리고 태음인.
네.
그리고 이런 분들 보셨을 거예요. 잠시도 가만히 있지 않아요. 언제나 어수선하고 무한긍정에 <laughs> 무한긍정에 잠시도 가만히 있지 않고 어떻게 보면 오두방정 떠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아, 무한긍정이라. 그냥 마다다다다다.
네, 왔다 갔다.
어.
거의 뭐 에이디에이치디 환자처럼 그렇게 행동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아, 예.
저도 그 중에 한 사람인데 이런 사람들이 소양인.
<laughs> 소양인.
네, 그리고 이제 소음이라는 분들이 이런 분들이 굉장히 분석적이고 논리적이신 분들이 계세요.
아, 소양인. 아, 분석이에요.
네, 그럼 그들이 왜 그렇게 되느냐?
음.
그분들이요, 네 체질 중에서 가장 에너지를 만들어내는데 오랜 시간이 걸려요.
음.
자, 그러면 밥 먹고 앉아 있으면서 뭔가 생각하겠죠.
아. 음.
생각하고 움직이는 사람과 움직이면서 생각하는 사람 다를 수밖에 없죠.
음. 다르죠?
자, 그러면 두뇌 발달, 이렇게 움직이면서 생각하는 사람들 창의적으로 발달할까요?
다르죠, 다르죠. 음. 음.
아니면 분석적이고 논리적으로 발달할까요?
아, 그, 전혀 다르죠.
창의적으로 발달할 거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
이렇듯 이렇게 사람은 원래 다름이 존재한다는 걸요.
음.
지금부터 약 한 백이십 년 전에 이제마 선생님이 발표하신, 발표하신 거예요.
음. 이재만 선생님이, 아, 우리가 말하는 이재만 선생님이 이미 그때 이론을 만들었다, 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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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바로 사상체질학. 그러니까 사상체질학은 한국에만 있습니다.
아, 그게 사상체질. 아, 그래요.
중국의 음양오행과는 전혀 다른 이론입니다.
또 다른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제 보면은 태양인, 태음인, 그다음에 소양인, 소음인.
네네네. 소양인, 소음인 이렇게 네 종류의 사람이 있다.
아, 예. 아.
그래서 건강해지기 위해서는 최소한 네 종류의 건강법이 필요하다가 바로 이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맞는 건강법을 찾아야 되고.
그렇죠.
근데 제가 생각해 보면 이게 또 그 건강도 건강이지만 어떤 소질 개발이라든지 뭐 진로라든지 이런 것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예를 들면은 그 맞지 않는 걸 말이야 막 공부시킨다든지 막 근데 그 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렇죠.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응.
체질, 그건 이제 그게 바로 이제 체질 기실 특이성인데요.
어, 어.
자, 부모로부터 유전자를 받았습니다. 장기의 강약이 결정되고, 그럼으로써 체형과 어떤 마음 씀씀이가 결정되고, 결국 생긴 대로 행동한다가 나오는 거죠.
음. 생긴다는. 예.
그러면서 발달하는 두뇌 부위가 다른 거고요.
아.
두뇌가 돌아가는 시스템이 다를 수 있어요.
아, 그 맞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창의적인 쪽에 더 발달하고, 어떤 사람은 분석적이고 논리적인 게 더 발달하고, 어떤 사람은 굉장히 감성적이면서 융합을 잘한다면 그분들이 잘할 수 있는 직업이나 직무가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음. 예. 예. 아, 참 힘들죠. 예, 그럼 엉, 엉키면 안 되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자기 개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누구인지 알고 가자는 건데, 내가 누구인지 아는 방법이 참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자, 근데 제가 여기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서양의 어떤 인간 유형, 행동 유형, 성격 유형을 분류하는 것들은요, 일단 서양은 사람은 하나예요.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이 어떤 환경에서 자라왔는지를 보고 거기서 분별력을 찾는 게 바로 서양적 접근 방법.
음. 아.
우리 사상체질은 그거보다는 원래 인간이 다다.
음. 음.
원래 어떤 사람은 하루에 네 시간만 자도 되고, 에, 다르다 해서 출발하다 보니까 그 다름에 대한 연구를 했던 게 바로 사상체질학입니다.
어, 다르다. 그게 이제 그럴 것 같아요.
네.
운동선수도 그 정말 이게 그 잘하는 분야가 있단 말이에요. 똑같은 운동이라도 그런 게 있고, 또 연예인도 마찬가지일 것 같고, 그다음에 학자들도 마찬가지일 것 같고, 뭐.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연예인도 마찬가지고. 네. 그러니까 그게 어떤 두뇌 시스템을 요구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아, 그래요.
그러면서 제가 간단하게 이제 만약에 운동선수를 얘기 드리면요.
예. 어, 예. 육상 선수.
육상선수에서 자, 백 미터, 이백 미터 뛰는 사람, 그쵸?
<laughs> 육상 선수. 자.
백 미터, 이백 미터 뛰는 사람들, 자, 그 사람들은 키가 이 미터여도 되고 근육이 클수록 유리하죠.
예. 음. 그렇죠.
근데 그렇게 근육 크고 키가 이 미터인 사람이 과연 마라톤에서도 두각을 나타낼까요?
그렇죠.
아니, 그쵸.
다르죠. 왜냐면 달리기는 달리기인데, 어.
완전히 다릅니다. 그쵸. 달리긴 달리기인데 너무 다르잖아요.
예. 예. 백 미터 뛰는 거, 마라톤 뛰는 거 전혀 다르죠.
너무 다르죠.
예.
그래서 또 하나, 오케스트라 한번 볼까요?
아.
오케스트라에서 바이올린 연주하는 사람의 어떤 스타일과 콘트라베이스를 연주하는 사람의 스타일이 네.
예.
같을까요? 다를까요?
전혀 다르죠.
다릅니다.
아.
자, 그래서 저는 이 이야기를 꼭 하고 싶은 거예요.
음.
바이올린처럼 생긴 사람이 있고, 그쵸?
음.
콘트라베이스처럼 생긴 사람이 있잖아요.
음.
결국 가수가 되더라도 음역대가 다르다는 거.
음. 음역대가 다르다.
네. 제가 사실 이제 체질 가지고 오페라 만들어서 체질 오페라는 컨셉을 만들고, 그래서 이천이십 대한민국 오페라 페스티벌 공모전 나가서 체질 오페라 사랑의 묘약이 당선됐어요.
아, 예, 그렇습니까? 예.
예, 근데 그때 제가 사백 명의 오페라 가수를 만났는데요.
예.
사백 명의 오페라 가수 중에서 저 같은 체질이 단 한 명도 없었어요.
<laughs> 그래요?
원래는 저 같은 체질이 몇 명 있어야 되냐면요, 적어도 백 명 중에 일곱 명은 있어야 돼요.
예. 아.
한 명도 없다. 결국 저 같은 체형, 저 같은 체질은 오페라 가수가 될 수 있는 악기가 아니라는 거죠.
아니라, 아니죠.
예, 그러면 저 같은 사람이 만약에 꿈이 오페라 가수여서 만 시간을 채우고 이만 시간을 채워도 오페라 가수가 되기는 어렵다는.
우리가 이제 그 얼마 전부터 말콤 글래드웰 보면은 이제 그 일만 시간 법칙 그래가지고 뭐 만 시간을 하면은 뭔가 이루어진다 이 얘기, 그런 얘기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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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네, 이게는요, 만 시간의 법칙은 이럴 때만 적용됩니다. 내가 그 유전자 갖고 있을 때, 그 분야의 그 재능에.
아, 아, 그러니까 이제 중요한 게 어떤 재능을 갖고 있는데 여기서 만 시간 하는 거하고 재능이 없는데 만 시간을 전혀 다르다 이제.
그렇고.
정말 맞네.
자, 보세요. 자, 아주 간단하게 얘기해 볼까요?
음.
어떤 사람이 알코올을 분해하는 효소가 없어요.
<laughs>
술 먹는 연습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술 상무가 될 수 있나요? 안 됩니다.
예.
자, 이게요, 유전자를 갖고 있는 거와 없는 거의 차이 너무 심하고요.
예, 예,
또 하나 제가 꼭 매번, 매번 강의 때 이야기하는 거지만, 과연 강호동 씨의 꿈이 첫 번째 발레리노, 두 번째 씨름 선수였어요.
예. 예.
그러면은 옆에서 코치라면, 인생을 상담해 주는 사람이라면, 진로를 상담해 주는 사람이라면 강호동 씨 어쪽으로 보내야 될까요?
예.
씨름, 발레리노.
<laughs> 정말 맞네.
예. 이게 만 시간의 법칙이 중요한 게 아니라요.
음.
내가 누구인지 알고 만 시간의 법칙을 적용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는 I can do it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맞네. 음. 아, 그래요.
음.
저는 I can do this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었는데, 한번 생각하면, 그거 맞죠?
네. 아니, 근데 그 I can do it 정말 중요해요. 네, 맞아요.
만시간은 맞죠? 맞죠?
그러나 그 이전에 해야 될 게 바로 뭐냐면 내가 어떤 재능을 갖고 있냐, 내가 누구이냐, 내가 어떤 유전자를 갖고 있냐를 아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거죠.
아, 내가 누구냐? 아, 맞아요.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강호동 씨를 얘기했는데 이 사람한테 발레를 시켜서는 안 되는 거지.
네. 그렇죠.
그러면 만 시간, 이만 시간 해도 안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 안 되는 거는 안 될 수도 있으니 제발 내가 누구인지 알고 나의 미래를 설계하자는 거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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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이 체질로 구분된다.
그렇죠. 그것이 바로 체질로 구분되는데 그 이유가 바로 그런 장기의 강약에 따라, 이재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장기의 강약에 따라 사람이 결정되어, 체질이 결정되어지고 거기에 나는 성격 유형이나 행동 유형, 그 다음에 발달하는 두뇌 부위가 달라지면 음.
예?
재능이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이제 한국에 와서 한 십 년 동안 지금 강의를 하고 있거든요.
음. 예, 예, 예.
또, 또 어떻게 보면은 또 운이 좋아서 삼성전자에서는 거의 팔 년째 지금 제가 강의를 하고 있고.
삼성전자만 팔 년째 강의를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laughs> 예. 근데 그렇게 하면서 또 특별히 이제 뭐 다양한 기업체 가서 보통 이제 주로 뭐 어떤 급이 좀 높으신 분들이라든가 특별 직종에 가보면요, 가더니 그들이 있더라는 거죠.
<laughs> 네. 음. 음.
하면 그런 사람이 된다는 게 아니라 가봤더니 그 체질이 모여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저는 내린 결론이, 아, 이 체질은 이 직무에 더 재능이 있으니 상담을 해보고 그한테, 그 사람한테 가장 어울리는 것을 방향성을 제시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말씀 들어보니까 뭐 저는 이제 어떤 진로 교육 쪽에 이제 많이 관심이 있습니다.
네. 네.
관심이 있는데 보면은 우리는 참 이렇게 획일적인 게 굉장히 많잖아요.
네네. 네.
좋은 대학을 가야 되고 당연히 <laughs> 좋은 기업을 가야 되고 당연히 돈도 많이 벌어야 되고 당연히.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네. 네.
근데 이제 안 되는 애를 억지로 이렇게 시킨다면 인생이 불행이 되잖아요.
네. 이제 이런, 이런 코칭 하시는 분들, 특히 이제 황 교수님처럼 특히 또 정말 오래 하셨잖아요. 자, 이제는 새로운 시대에 맞는 걸 잘 이렇게 협업하시면, 저랑 같이 잘 협업하시면 조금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우리의 젊은이들 실망하지 않고 정말 즐겁게 자기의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저 그 박사님 얘기 들어보니까요. 사실 체질은 타고나는 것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있고 이제 후천적 개발도 있죠, 분명히.
네, 체질은 타고납니다. 네. 그죠? 네. 자, 후천적인 개발은 이미 저 칼 융이 얘기를 했죠.
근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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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페르소나. 자, 우리 인간은 타고난 유전자만으로는 못 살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각각의 사람들이 그 환경에 들어가면, 저 대우 출신이시죠.
예, 예.
그렇죠?
<laughs> 예.
자, 그러면 대우전자, 대우라는 회사에 들어가게 되면요, 그 회사에 맞게끔 변하지 않으면 회사 나와야 되는 거죠.
어, 어, 잘리는 거지, 잘리는 거지.
그죠? 잘리는 거죠.
<laughs>
자, 그래서 그 사람이 소음인이건 그 사람이 소양인이건 태음인이건 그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서 음.
음,
자기가 자기를 만들어내잖아요. 그게 바로 페르소나고요.
음,
사상체질은 내가 만들어내는 페르소나가 아니라 원래 타고난 유전자가 이야기하는 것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음,
자, 근데 지금 과학자들이 보니 환경과 유전자 중에 어느 게 더 인생에 많은 영향을 미치느냐?
음,
육 대 사나 칠 대 삼으로 유전자입니다.
음.
자,
저도 거기에 상당히 동의를 합니다.
네, 네,
사실은 전혀 안 되는 사람을, 예를 들면 아까 강호동 그 이제 막 비유를 들었지만 <laughs> 그분을 갑자기 다른 거 시켜서 될 능력 발휘 안 되잖아. 억지로 하겠지.
네, 네, 네.
이게 모션에 하겠지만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서 정말 이 말은 맞는 것 같아요. 음. 안 되는 사람이 있거든요.
음, <laughs> 안 돼.
아무리 해도.
안 들어.
근데 그 사람이 그 분야에서 그게 안 되는 것 뿐이에요.
맞아.
그 사람이 다른 분야에서는 더 잘할 수 있어요.
다른 분야. 예, 맞아.
자, 이제 에이아이가 더 발달을 하겠죠.
음,
우리 인간과 뭐 에이아이가 싸울 수는 없어요. 같이 협업해서 사는 건데, 이제 인간이 할 수 있는 최상의 방, 방법은 바로 이겁니다. 내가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아서 가야 되는데, 그거를 찾기가 어렵잖아요.
음, 맞아. 예.
그거를 찾아주는 방법 중에 가장 이게 베스트, 어떻게 보면 가장 효율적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이게 다는 아니에요, 분명히. 그래서 서양에서 온 뭐 엠비티아이나 에니어그램, 다중지능 당연히 해야죠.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왜? 그런 서양에서 온 방법들은요, 대부분 다 사람은 하나이고 환경을 평가하는 거고요. 체질은 원래 타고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는 걸 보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죠. 자, 이, 잠깐 제가 어, 잠깐만.
예, 예, 예.
자, 어, 소화를 잘 시키는 사람이 긍정적일까요?
예, 저요.
소화를 못 시키는 사람이 긍정적일까요?
소화를 잘 시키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소화를 잘 시키는 사람들이 대부분 더 약간 그 세상을 긍정적으로 보고요.
아,
세상을 약간 부정적으로 본다. 그리고 소화를 잘 못 시키는 사람이에요.
아, 신경일적이고.
근데, 예, 근데 그게 부정적이라는 단어를 살짝 바꾸잖아요. 그게 바로 분석이잖아요. 분석적이고 논리적인 사람. 자, 모든 단어는 결국 장점이 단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분석적이고 논리적이라는 게 뭐예요?
음.
어떻게 보면 약간 그 사람이 부정적으로 보는 거잖아요.
음. 그렇죠.
그죠?
세상을 이렇게 예리하게 뭐.
그쵸? 예, 예, 예리하게. 그래서 같은 단어일 뿐이에요. 그러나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 모든 사람이 다 필요합니다.
음.
특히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요, 협업의 시대잖아요.
맞.
협업의 시대 때 다 똑같은 사람끼리 모여서 하면 등도 잘 오를까요? 아니죠. 한쪽은 약간 분석적이고 비판적인 사람, 한쪽은 좀 긍정적이고 창의적인 사람, 또 그 둘을 잘 조화시킬 태음인도 필요한 거죠. 자, 그래서 이제는 어떤 체질이 더 중요하고 더 좋다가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 알고 또 상대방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거기에 맞게끔 잘 맞춰가는, 결국 이 사람이 가장 성공할 확률이 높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맞네. 근데 제가 오늘 말씀 들어보니까 앞으로 그 임 박사님께서 하실 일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
사회가 임 박사님 부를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이 먹, 먹는 것도 자기 체질에 맞는 게 있는 거고, 공부 방법도 있는 거고, 직업도 자기 즐거운 일을 해야 행복하지.
네, 그래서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즐겁지 않은 일을 하면은 이게 행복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걸 한다면은 출발점이 결국 체질이라는 것은 전 동의합니다.
네.
동의하고, 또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그 또 책도 이렇게 집필 하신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아, 네.
예.
<laughs> 자, 지금 네, 책을 <laughs>
<laughs> 이 책이 대박을 칠 것 같아요. 대박이라는 게 단순히 이렇게 무슨 뭐 돈도전이지만 세상을 이렇게 많이 영향력을 끼칠 것 같아요. 제목이 뭡니까?
네, 체질을 알면 미래가 보인다라고 지금 미래가 보인다, 예, 생각하고 있고요.
체질을 알면미래가보인다. 아.
사실은 제가 이제 그 유태인하고요, 한 칠 년 동안 같이 이제 공동 연구를 했고, 특히 의대에서 노-, 석박사 논문 네 개를 썼지 않습니까?
예. 예.
그때 제가 느꼈던 게 뭐였냐면요, 정말 유태인들 무서운 사람들이더라고요.
음.
세계를 지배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유태인과 싸워서 그래도 경쟁하려면요, 우리의 어떤 교육 시스템 바뀌어야 되고요.
음. 음.
자, 이제는 인지능력 중심이 아니라 비인지능력 중심이라면 시스템, 비인지능력을 개발할 수 있는 걸 갖고 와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더 이상 수학 점수, 영어 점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그 재능을 개발해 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제 책은 이렇게 좀 쓰였으면 좋을 것 같아요. 사람의 재능은 다르기 때문에 그 다름을 인정하고 그 각각의 재능을 키워주는 게 결국 소위 말하는 교육자가 해야 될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유, 아무튼 오늘 우리 황딱티비에 정말 이 많은 분들이 출연했어요. <laughs> 네, 정말 이게 그 이 사회에서 꼭 필요한 부분을 맥을 짚고 미래를 제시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우리 항상 마지막에 이렇게 한번 하는 게 있거든요.
네. 네네.
보면 그 책 제목이 체질, 체질을 알면 미래가 보인다.
체질을 알면 미래가 보인다.
그럼 제가 체질을 알면 미래가 보입니다. 같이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우선 저기 손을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체질을 알면 미래가 보인다.
네, 네. 체질을 알면 미래가 보인다.
박수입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